헝그리앱 TV.
티씨지의 종결자라고 할 수 있죠. 매직 마스터즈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정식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매직 마스터즈는 탄탄한 스토리와 티씨지 고유의 룰을 사용하되 복잡한 조작 방식을 과감히 제거하여 많은 유저들이 쉽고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으며 티씨지의 기초가 되는 매직 더 게더링과 약간 다른 형태로 게임이 진행되는데요.
매직 마스터즈는 전략과 전술로 승부하는 실시간 카드 배틀 게임으로서 그리고 캠페인, 약탈 및 유저와의 실시간으로 피브이피로 즐기는 정통 티씨지 카드 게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턴에 맞춰 공격과 방어를 진행하는 것은 같으나 턴마다 사용할 수 있는 마나가 정해져 있어 마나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경기의 승패가 갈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마켓에서 많이 나와 있는 다른 티씨지 게임과 달리 매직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플레이하고 나, 시작하고 나서 스테이지, 캠페인, 그리고 약탈, 랭킹전에서 타사 게임 같은 경우는 유저가 선, 카드를 고를 수 있는 부분이 제한이 되어 있고, 그래서 게임 플레이 시 카드 선택이 좀 유저분한테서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았는데, 매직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각 스테이지 모든 캠페인 안에서 유저가 게임 플레이 전에 모든 카드들을 자기가 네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다른 타사 게임에 비해서 큰 매력으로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직 마스터즈는 총 서른한 장의 카드로 구성된 덱을 활용하며 지략을 겨루는 재미를 제공하는데요. 더불어 게임 내 영웅들의 특수한 능력을 활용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으며 총 삼백 장의 공격, 방어, 마법 카드로 전략을 펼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새로운 던전이나 그리고 새로운 카드, 그리고 새로운 new 영웅들이 크게 대폭적으로 증가하고 추가될 것이며, 그리고 큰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진행이 준비되는 예정이 있고요. 그만큼 재미를 제공할 수 있어서 많은 유저분들의 참여가 기대되며 유저들의 큰 관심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매직 마스터즈는 이번 글로벌 출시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매직 마스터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